안녕하세요, 뉴슬로입니다. 오늘은 기병술사 덱을 해볼 건데요. 시작 아이템은 연운으로 집어왔고 무기고에서는 그림자검을 집어옵니다. 그림자 쇼진을 만들어줍니다. 이깁니다. 또 이깁니다. 그림자 조끼를 집어옵니다. 쓰레쉬를 사고 거인의 복수를 만듭니다. 크립에서는 BF와 8원, 지팡이가 나옵니다. 두 번째 무기고에선 곡궁을 집습니다. 빅토르에게 구인수를 만들어줬더니 스킬을 굉장히 자주 씁니다. 악동 시너지가 앞라인에서 잘 버텨줍니다. 레벨업을 하고 이깁니다. 초밥에서는 연운을 먹습니다. 빅토르 이성을 만들고 이깁니다. 꾸준히 reroll을 돌려줍니다. 브랜드 이성이 나와 직스와 교체합니다. 이제 대부분의 녀석들이 이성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무기고에서는 그림자 조끼를 집습니다. 헤카림 이성을 만듭니다. 노틸러스를 팔아 아이템을 분배해줍니다. 분배해줍니다. 브랜드 삼성을 만듭니다. 그림자 거학을 만들어줍니다. 빅토르 삼성을 니코의 도움으로 만듭니다. 이제 레벨업을 합니다. 레벨업을 합니다. 7렙을 찍어 철갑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초밥에서는 구원을 먹습니다. 렐 이성을 만듭니다. 구원을 헤카림에게 넘겨줍니다. 이번 상대는 암살자 덱입니다. 삼성 유닛이 많지만 뒷라인이 다 잘려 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기나? 집니다. 세주아니가 한 마리 남았습니다. 이번 상대는 카르마 덱입니다. 니달리 덱, 카르마, 빛의 인도자 덱입니다. 이깁니다. 크립에선 성배가 나옵니다. 세주아니 삼성을 찍습니다. 성배는 브랜드에게 줍니다. 이깁니다. 이제 2명 남았습니다. 헤카림도 2개 남았습니다. 다음은 어둠의 용사냥꾼 덱입니다. 다이애나가 순삭당해 뒷라인이 살아남았습니다.
이깁니다. 똑같은 배치라 이길 줄 알았지만 다이애나가 2성이라 딜라인이 모두 잘립니다. 초밥에서는 주문술사를 먹습니다. 이제 사주문술사가 가능합니다. 주문술사를 헤카림에게 넘겨줍니다. 주문술사를 찾고 레벨업을 합니다. 이제 배치를 보고 주요 딜러들을 옮겨줍니다. 다이애나가 뻘궁을 사용합니다. 주요 딜러가 모두 살아남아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의 교훈, 이코스트라고 무시하지 말자. 끝.